왕기사 장로 쌍유따. 아난다경 아난다 숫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아난다 존자는 사와띠에서 제따스피 아나따 빈띠까 원림에 머물렀다. 그때 아난다 존자가 오전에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발우와 가사를 수하고 왕기사 존자를 뒤따르게 하면서 걸식을 위해 사와띠로 들어갔다. 그 무렵 왕기사 존자에게 출가 생활에 대한 싫증이 생겼고 애욕이 그의 마음을 물들였다. 그러자 왕기사 존자는 아난다 존자에게 게송으로 말했다. 저는 감각적 욕망으로 불타고 있습니다. 저의 마음은 불붙어 있습니다. 완전히 끄는 것을 일러주소서. 곧담하여 연민하여 마음 내어 주소서. 아난다 존자가 게송으로 답했다. 인식이 전도되었기 때문에 그대의 마음은 불 붙었다오. 애욕을 유발시키는 아름다운 표상을 제거하시오. 형성된 것들을 남이라 보고 괴로움이라 보고 자아가 아니라고 보시오. 큰 애욕의 불을 완전히 꺼버리시오. 다시는 거듭 불타게 하지 마시오. 한 끝으로 잘 집중되어 부정관을 통해 마음을 닦으시오. 몸에 대한 마음 챙김을 닦고 염오에 많이 몰입하시오. 표상 없음을 닦고 자만의 잠재 성향을 버리시오. 그래서 자만을 관통하면 평화롭게 되어 유행할 것이오. 인식이 전도되었기 때문이요. 그대의 마음은 불 붙었다오. 애욕을 유발시키는 아름다운 표상을 제거하시오. 형성된 것들을 남이라 보고 괴로움이라 보고 자아가 아니라고 보시오. 큰 애욕의 불을 완전히 꺼버리시오.
다시는 거듭 불타게 하지 마시오. 한 끝으로 잘 집중되어 부정관을 통해 마음을 닦으시오. 몸에 대한 마음 챙김을 닦고 염오에 많이 몰입하시오. 표상 없음을 닦고 자만의 잠재 성향을 버리시오. 그래서 자만을 관통하면 평화롭게 되어 유행할 것이오.